왕국이 함께 갑니다. 그러면 두 왕국, 두 나라는 세상에서 어떻게 존재하려나? 세상의 나라는요, 세상의 방식대로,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방식대로 이렇게 존재합니다. 세상 나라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거역하면서 굴러가고 있고, 하나님의 나라는 그 말씀을 순종하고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주님이 세상에 오셔서 하늘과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심판하실 때까지 이런 모습은 두 세상에 이렇게 존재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우리가 만나는 세상이 이런 세상이에요. 오늘 세상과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가 어떻게 움직이는가를 한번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교만한 세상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대적한다. 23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오늘 이 본문은요, 이 헤롯 아그립바 1세가 어떻게 죽었는가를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두로와 시돈이라는 그런 도시가 있습니다. 이방인들이 사는 그런 도시였어요. 그런데 이 지역은 어떤 일로 인해서 이 헤롯왕의 미움을 사고 있었습니다. 싫어하는 그런 도시. 이 이방 도시들이 왕의 미움을 받는다는 것은 그저 여간 불편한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바로 헤롯의 영토에서 생산된 그런 양식을 먹고 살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이 헤롯왕이 편견을 가지고 식량 판매를 금지하면은 식량은 뭐가 돼요? 식량은 굉장히 무서운 그런 전쟁이 되는데 무기전쟁이 됩니다. 식량을 딱 하니 수출하던 나라가 딱 이렇게 하게 되면은 그게 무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돈과 두로에 있는 사람들의 그 생존권을 위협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은 왕의 침실을 관리하는 블라스도라는 그런 시종을 포섭을 했습니다. 요즘 말하면 뭐 비서실장 정도 되죠. 잠자리 한다 그래서 그게 낮은 게 아니고 그만큼 중요한 그런 비서실장 정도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날을 정해서 백성들이 헤롯 앞에 모였고 헤롯에게 연설을 할 그런 기회를 주었어요. 수많은 군중들이 모인 자리에서 헤롯이 연설을 하니까는 두로와 시돈에 있는 사람들이 왕에게 아부를 합니다. 아, 이게 얼마나 훌륭한 가르침인가, 저 말씀. 어? 이것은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누구의 소리다? 신의 소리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헤롯은 사람이 아니라 신이라는 거예요. 어? 그러니 이런 극찬을 들은 그런 헤롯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러자 그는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않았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했는지는 나와 있지 않지만은 정말로 자기가 하나님이라도 된 듯한 그런 착각에 빠져 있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우쭐한 마음과 교만한 눈빛으로 백성들을 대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쳤어요. 그는 충이 먹어서 죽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헤롯 아그립바는 백성들 앞에서 자기가 이렇게 하나님인 줄 착각을 하고 죽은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아니야? 그러죠? 뭐 하다 자기가 조금 잘하면 이거 내가 천재 아니야? 이런 생각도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왕위는 누구 것입니까? 생명이 누구 것이에요? 헤롯은 그걸 모르고 살았습니다. 세상이 그래요. 세상은 건강과 권력과 명예가 다 자기 것인 줄 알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권력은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으면 없습니다. 부와 명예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면 하나도 없어요. 우리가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겸손이 뭡니까? 겸손하다 그러는데 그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고 인정하는 거예요. 내 것은 하나도 없다고 인정하는 겁니다. 내 소유가 아니라고, 내 소유가 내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기에 교만을 하고요. 내 힘이라고 믿기에 거만한 겁니다. 그걸 어떻게 돼요? 내려놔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은 모두 내가 이만큼 노력하고 내가 이만큼 기도하고 내가 이만큼 애를 써서 여기까지 올라오고 그래서 내가 여기까지 이 자리까지 올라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 그런 게 아니죠. 아무리 노력한다 할지라도요, 하나님이 돕지 않으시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기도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지 않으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애를 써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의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살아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렇죠? 우리 아침에 일어나면 아마 대부분 기도들을 하실 텐데 어떤 기도를 하십니까? 제일 먼저 하는 게 하나님, 지난밤에도 내 생명을 지키셨으니 감사합니다. 밤사이에 그저 가는 사람들도 많이 있잖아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하여튼 이만큼 이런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은 여전히 흥왕하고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여전히 흥왕하고 있다. 24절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위협을 받고 있어요.
이미 그 사도 야고보가 순교를 당했습니다. 베드로는 겨우 죽음의 협박에서 벗어났어요. 언제 어느 때에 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대단히 교만한 그런 헤롯은요, 충이 먹어 죽었다 그랬죠. 그러나 그거보다요, 더 악랄한 그런 왕이 나올 수 있어요. 지금보다 더 포악한 왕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느 것도 하나님의 말씀을 제한하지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은 살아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그래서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세요. 말씀을 통해서 증명해 주십니다. 따라서 말씀이 이 땅에 존재하는 한 하나님은 항상 살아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이 지금 무슨 일을 합니까? 그것은 우리를 거듭나게 해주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1장 23절입니다. 같이 합니다. 시작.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해요? 살아있습니다. 또 항상 있어요. 25절을 보면은 같이 봅시다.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 겁니다. 영원. 따라서 이 말씀은요, 지금도 이 강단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은 지금도 이 강단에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말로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으면은 이 말씀은 믿는 자의 심령 속에 역사하시는 겁니다. 도대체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했다는 것이 뭡니까, 여러분? 그것은 교회의 부흥을 말합니다. 사도행전 6장 7절을 봅니다. 같이 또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이 도에 복종하니라. 교회는요, 말씀의 공동체입니다. 말씀에. 그렇기 때문에 언제 교회가 흥왕돼요? 언제? 말씀이 왕성할 때입니다. 교회의 생명은 말씀에 있어요. 말씀이 왕성하면 교회는 저절로 흥왕하게 됩니다. 오늘 아까도 광고 말씀드렸듯이 오늘 이제 예배가 끝나고 나면 5명의 그 후보 목사들 중에 이제 우선 2명을 이제 선출합니다.
우리가 지난 9월 6일부터 10월 4일까지 이렇게 5명의 목사님들의 그 말씀을 이렇게 들어보니까 참 말씀들이 훌륭하셔요. 뭐 준비들을 많이 하시고 기도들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5명 중에서 내 심령에 감동되는 그런 말씀이 딱 부딪히는 것도 있었을 거예요. 내 심령에 딱 들어맞는구나. 또 여러 가지 그런 예배를 인도하는 그런 가운데 어느 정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 심령에 감동이 되는 그런 저분 정도면은 우리 교회에 합당한 그런 목사님일 것이다 라는 그런 결심도 대략들 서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말씀이 살아있는 한 교회는 사는 겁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왕성하여 더하라는 이 짧은 한 절은 그 당시 얼마나 말씀의 능력이 교회에 충만하였던가를 보여지게 되는 겁니다. 사도행전 9장 31절을 보겠습니다. 같이 합니다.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리라. 이 한 절 안에 온 세상의 복음이 두루 퍼져 나갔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23절 한 절은 무서운 박해 중에서도 교회가 흥황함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도 하나님은요, 이렇게 이러세요. 세상에 어떤 무서운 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세상의 권력이 등장하고 사라지는 이 와중에도 하나님의 말씀은 왕성하여 갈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그래서 왕성한 거예요. 사도행전 20장 32절은 바울 사도가 밀레도에서 에베소교회 장로들을 이렇게 청하여서 고별 설교를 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는 이렇게 설교해요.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합시다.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그러니까 이 바울 사도는 에베소에 남아있는 그런 제자들을 말씀께 부탁하는 겁니다. 말씀이 남아있는 사람들의 믿음을 굳건히 해줄 거예요. 듣고 흘려버리는 게 아니라, 듣고 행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자기의 심령 가운데 품고 그대로 하려고 애를 쓰는 사람, 그 사람의 믿음을 굳건히 해준다는 겁니다. 말씀이 그들에게 기업을 약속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말씀은 생명줄이에요. 이 말씀의 줄을 잡아야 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떠나요.
말씀은 생명의 약속입니다. 양식이고 이 양식, 이 약속을 우리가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때요? 대부분 그저 교인에 참석한다 하지만은 말씀 먹기를 거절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때로는 내 것이 돼서 은혜도 되는데 때로는 그거 저건 내 소리가 아니야. 나하고 해당이 안 돼. 거절하고 있습니다. 할 수만 있으면 그저 말씀을 떠나려고 하는 게 우리 인간들의 그런 심리예요. 원죄가 있기 때문에 말씀을 하나 장식품처럼 이렇게 생각해요. 그런데 아니죠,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이 사도가 귀한 이유가 딱 한 가지입니다. 사도가. 왜요? 이 사도가 하는 일 때문에 귀한 거예요. 지금으로 치면은 그저 목사가 하는 일 때문에 귀화되는 겁니다. 그 일이 무엇 하는 일입니까? 말씀을 선포하는 겁니다. 말씀 선포하는 게 그렇게 귀한 거예요. 목사가 어떤 말씀을 증거하든지 말씀을 증거할 그런 권위를 위임받는 한 목사는 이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들어보세요. 이제 뭐 한 달 좀 조금 더 남아서 이제 후임 목사가 이제 부임하셔서 예배를 인도하실 때 여러분이 말씀을 증거하는 일에 힘을 보태시기 바랍니다. 아멘. 힘을 내가 보태야 돼요. 말씀을 증거하는 목사의 기를 꺾지 말아야 됩니다. 말씀을 증거하는 그런 목사들이 기쁨으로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같이 동참해야 됩니다. 그래야 교회가 흥왕하고 그래야 여러분이 복을 받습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말씀이 강력하게 이렇게 선포되는 일을 훼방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그저 말씀으로 흥왕되길 원합니까? 원합니까? 히브리서 13장 17절을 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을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말씀이 흥왕하면 교회가 흥왕하고 교회가 흥왕해야 여러분의 삶이 흥왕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빕니다. 요즘 뭐 매주일마다 또 수요일마다 누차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제 여러분의 4대 담임 목사 어느 분이 될지 몰라요. 여러분들 완전히 정하신 분들도 계실 수 있겠고 또 이분은 어떻고 저분은 어떻고 이렇게 지금도 기도하는 분이 계실지 몰라요. 아무튼 이 우리 교회 4대 목사님이 이 강단에서 오로지 말씀을 위해서 기도하고 말씀을 연구하고 그렇게 준비한 그런 말씀을 담대히 전할 수 있도록 협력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의 사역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고 말씀 사역에 힘을 다해서 후원하고 말씀을 증거하는 사역자에게 여러분들 그 목사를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을 선포하는 동안에 말씀이 위축되지 않고 흥왕하기를 힘쓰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교회가 살고 누가 살아요? 내가 사는 길입니다. 따라합시다. 교회가 살고 내가 산다. 말씀이 선포될 때 시비하지 말고 아멘으로 화답하면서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의 사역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지금도 진행 중이다. 25절 보겠습니다. 행전. 바울과 같이 합니다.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사도행전 11장 28절 이하에 보면요, 글라우디오 황제 때 예루살렘에 큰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안디옥에 있는 그런 제자들과 성도들이 각각 힘이 닿는 대로 유대에 있는 그런 형제들에게 구제 헌금을 보내기로 헌금을 모았어요. 그리고 이 헌금을 바나바와 이 사울에게 맡겨서 사울이 이제 바울이 되는 거죠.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하기로 했습니다. 바로 그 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올라갔더니 바울과 이 바나바가 일을 마치고 안디옥으로 내려왔다는 거예요. 그 구제헌금을 다 전달하고 내려왔다는 거예요. 그때 바나바의 생질, 조카인 마리아의 아들 마가를 데리고 옵니다. 이것은 여러분 무엇을 말합니까? 흉년이든 풍년이든 아니면 교회가 박해를 당하든 평안하든 하나님은 어떻게 여전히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전히 일을 하신다. 그때는 예루살렘의 사도 야고보가 헤로데에게 순교를 당하던 때였습니다. 베드로가 죽기 전날 밤, 지난주일날 설교했죠. 지난번에 겨우 하나님의 천사를 통해서 구출되던 그런 위기의 때입니다. 위기. 교회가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바울 사도와 바나바를 안디옥으로 보내시고 또 그들을 도와서 전도의 일을 할 그런 마가를 보냈습니다. 그 일은 하나님은 언제나 상황을 초월해서 일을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흉년이 든다고 여러분 하나님의 일이 중단되겠습니까? 박해가 일어난다고 해서 하나님의 일이 중단되겠습니까? 아니죠. 그럼 하나님은 언제 쉬나? 하나님은 매번 그렇게 일을 하시면 하나님은요 쉬지 않고 일을 하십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환난 때에도 일을 하시고 박해 때에도 일을 하십니다. 세상의 불황일 때도 하나님이 일을 하시고 전쟁의 와중에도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과 사업장에 어떤 일이 일어나도 그것과 상관없이 우리 하나님은 일을 하고 계십니다. 이 세상을 심판하실 때까지 하나님은 쉬는 게 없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도 일을 해야죠. 여러분, 성도가 교회를 위해서 일한다는 게 뭡니까? 전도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복음 전하는 거 아니겠어요? 가난할 때도 복음을 전해야 되고 부해졌을 때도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죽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복음을 전파해야 되는 거예요. 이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함께 일할 사람을 붙여주십니다. 함께 일할 사람을 붙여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일하게 하십니다. 이 바울과 이 바나바에게 이 마가라는 그 청년을 붙여주신 것은요, 아시아 전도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이 마가는 이 일로 쓰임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람을 하나 이렇게 붙여주실 때마다요, 어떤 일을 하실지 주목해 봐야 되는 겁니다. 주목해 볼 필요가 있어요. 지금 세상이 어떻습니까? 지금 세상은 끊임없이 하나님과 대적을 합니다. 부패와 타락으로 얼룩져 있어요. 교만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섭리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를 안 믿는 그런 불신자인데도 불구하고 만사가 형통된 사람 있죠. 전 예수도 안 믿고 그저 하는 짓 보면 깡패갖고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저 사람이 뭐 죄직인지 뭔지도 이렇게 모른다고 이렇게 생각할 때도 있죠. 만사가 형통된 사람을 보고서는 부러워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부러워하지 마라. 다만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의 말씀이 교회 안에서 흥왕돼야 된다는 겁니다. 말씀이 흥왕하면은 세상의 어떤 세력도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일을 위해서 부름을 받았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요, 이 사역의 동역자입니다. 그러기에 지금도 쉼 없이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새로운 목사님을 이렇게 모시려고 하는 이 귀중한 시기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지혜와 분별력을 주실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찬송가 338장 드리겠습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자 갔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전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거룩하신 주님, 이제 영광순복음교회 4대 목사님을 맞이하려고 기도와 여러 가지 생각으로 분주한 이때에 우리들에게